안녕하세요. 오늘 당신과 함께 구미중앙교회 유튜브 채널의 설교 영상 하나님을 본받는 삶, 사랑을 좀 깊이 살펴보려 합니다. 어, 이 설교에 나오는 다이아몬드 비유부터 시작해서요. 이 모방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음, 하나님의 형상, 그리고 결국엔 용서와 사랑의 실천으로까지 연결되는지 그 핵심을 따라가 보려고 해요.
네, 이게 참 흥미로운 접근인데요. 우리 주변에 있는 다이아몬드 이야기로 어, 모방, 용서, 사랑 같은 깊은 신학적 주제로 이렇게 넘어가는 방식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.
네, 설교에서 보면 그 천연 다이아몬드랑 인조 다이아몬드 큐드 있- 있잖아요. 이걸 자외선 아래서 보면 색이 다르다고 하죠. 천연은 파란색, 인조는 약간 초록색.
맞아요. 그게 만들어지는 과정의 차이 때문이라고 설명하죠. 시간과 압력, 또 성장선 유무 같은 거요.
네, 천연은 아주 오랜 시간 고압에서 성장선 없이 만들어지고 인조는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에 인위적으로 만드니까 성장선이 보이고요.
바로 그 지점에서 이미테이션, 즉 모방 개념을 좀 새롭게 이야기합니다. 보통 모조품, 짝퉁하면 좀 부정적이잖아요.
그렇죠, 아무래도.
근데 설교에서는 이 모조품도 나름의 가치가 있다고 봐요. 뭐 공업용 절단 도구로 쓰인다거나 아니면 저렴한 가격으로 아름다움을 누리게 해주는 그런 가치요. 더 나아가서 이걸 창작의 어떤 시작점으로 연결하는 게 좀 독특했어요.
창작의 시작점이요?
네, 뭐 글쓰기든 그림이든 노예든 처음에는 다 모방에서 시작하잖아요. 그 과정을 통해 기술도 익히고 또 창조적인 정신도 기르게 된다는 거죠.
아, 단순히 가짜가 아니라 가치 있는 출발점으로 보는군요. 음, 흥미롭네요. 그리고 이 모방 이야기가 설교의 핵심 주제인 이마고 데이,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걸로 자연스럽게 이어지죠.
맞습니다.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닮은 꼴, 그분의 이미지를 모방하도록 또 그분의 성품을 반영하도록 부름받았다는 의미로 연결돼요. 이 이마고 데이가 라틴어로 신의 형상이란 뜻인데 설교에서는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삶의 모습인지를 딱 보여주거든요.
아, 구체적으로요?
네. 뭐 거짓말이나 분노, 도둑질, 더러운 말 같은 걸 버리라고 하잖아요. 이런 것들이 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행동들이니까 이걸 멈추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라는 거죠.
아, 추상적인 개념을 아주 실제적인 행동 지침으로 연결하는군요. 그러면서 또 하나의 핵심 행동으로 서로 용서하라는 명령이 나오죠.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. 근데 여기서 하나님의 용서에는 엄청난 대가, 즉 예수님의 희생이 있었다는 점을 굉장히 강조하고요.
네, 그렇죠. 이 부분이 하나님의 중요한 속성 두 가지, 그러니까 공의와 사랑 사이의 어떤 음, 깊은 관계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.
죄의 대가는 반드시 치러져야 한다는 그 공의, 하지만 동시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용서하기 원하시는 그 사랑. 이 사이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님을 향기로운 제물로 내어주시는 방식으로 친히 그 대가를 치르셨다는 거죠.
향기로운 제물.
네. 이게 그냥 뭐 좋은 냄새 이런 뜻이라기보다는 그 희생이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완전히 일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큰 기쁨, 만족이 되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. 이게 바로 아가페 사랑, 자기 희생적 사랑의 본질을 보여주는 지점이죠.
와, 그 무게가 정말 느껴지네요. 용서의 규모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십팔 장에 만 달란트 빚진 자 비유를 드는데 이게 정말 탕감받은 빚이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거의 육조 칠조 원인데 그 사람이 용서하지 못한 동료의 빚은 많아봐야 한 천만 원 뭐 이 정도였다니 이 차이가 어마어마하네요.
그렇죠. 정말 비교가 안 되는 규모죠. 이 비유가 말하려는 핵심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용서, 그 은혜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받는 어떤 상처나 손해와는 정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다는 거예요. 물론 동료에게 진 백 데나리온도 현실에서는 작은 돈이 아니죠. 하지만 만 달란트에 비하면 사실상 아무것도 아닌 셈이잖아요. 이 압도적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 너무 힘들 때 그래도 용서할 수 있는 어떤 근본적인 힘이 되어야 한다. 이 점을 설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.
결국 이 모든 이야기가 하나님을 본받는 삶이라는 게 그냥 머리로 아는 이론이 아니라 그분의 희생적인 사랑과 용서를 내 삶에서 실천하는 거다. 이걸 말해주는 거네요. 설교자도 솔직히 말하잖아요. 이거 정말 어렵다고, 때로는 너무 억울하게 느껴질 수 있다고요. 그 쉽지 않아요 라는 말에 참 공감이 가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이게 뭐 단번에 마법처럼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바울 사도도 말했듯이 날마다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그런 지속적인 영적 훈련 과정이라는 걸 강조해요. 그러니까 설교에서 말하는 거룩함이라는 게 어떤 엄숙하거나 신비로운 그런 상태가 아니라 바로 이렇게 일상 속에서 넘어지고 또 일어나면서 사랑과 용서를 연습해 나가는 과정, 점진적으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 여정 자체가 거룩함이라는 거죠.
네. 오늘 설교 말씀을 쭉 따라가 보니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그분의 사랑과 용서를 우리 삶으로 보여주도록 부름받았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. 특히 그리스도의 그 큰 희생을 통해 보여주신 사랑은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의식적으로 용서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를 좀 더 깊이 생각하게 하네요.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지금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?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설교에서 예수님의 희생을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표현했잖아요.
그 행위 자체는 엄청난 고통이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목적을 이루었기에 하나님께는 향기가 되었다는 거죠. 음, 우리 삶에서 당신이 실천해야 하는 어떤 어려운 사랑이나 용서의 행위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비록 그것이 당신에게는 큰 희생이나 아픔을 요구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고 또 더 높은 어떤 가치를 이루는 과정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그 행위의 향기로움 또는 그 의미가 당신에게 어떻게 새롭게 다가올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